안녕하세요. 평택 보임안경원입니다. 오늘은 좀 고도근시, 뭐 예를 들어서 뭐 8디옵터, 7디옵터 넘어가시는 분들이 안경이나 선글라스 쓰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약간 좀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희가 대체품을 갖고 왔는데, 이 가메만넨 9916번 크라운 판토형의 그 메탈 티타늄 모델입니다. 지금 보시면 이분은 마이너스 9.5디옵터인데요. 한번 렌즈 확인해 드릴게요. 굴절률 1.74짜리 뭐 일반적으로 4번 압축됐다고 표현하는 렌즈에다가 지금 작업을 했고요. 한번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렌즈가 너무 두껍다 보니까 그 도수가 들어갔을 때 일반적으로 뭐 선글라스 이런 제품으로 하면 굉장히 많이 무거워지거든요. 그리고 두께도 되게 많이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착용감도 안 좋고 보이는 것도 불편하기 때문에 지금 가메만넨 9916번을 선택을 하셨고요. 지금 일반적으로 1.74 렌즈로 작업을 했을 때 선명도나 이런 게 렌즈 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면은 렌즈 두께도 많이 안 나오고요. 그 가메만넨 특유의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 그런 모델입니다. 뭐 선글라스 모델이나 이런 거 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가메만넨 이런 거에 안경에다가 선글라스 작업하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예, 더 불편하신 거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문의 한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